<laughs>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네. 어쩐 일이세요?
오늘 오늘 하루 종일 팀장님 따라다니려고 온 이피디입니다.
아, 네.
네, 지금 지금 혹시 어떤 업무를 갖고 계신가요?
영광입니다. <laughs> 아, 저는 이제 오늘, 아, 월요일이고 해서 오늘 어떤 일들을 할지 지금, 지금 계획을 다 세우고 있고, 네, 그거에 맞춰서 task 다 정리하고, 또 제가 해야 될 전화 업무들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, 그런 것들도 진행해야 되고, 또 오후에는 또 inspection이 하나 있어요.
네. 음.
그래서 그것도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. 네, 같이 가요. 네.
컴퓨터가 지금 여기 아무것도 안 열려 있는데 지금 일하는 척 하시는 거 아닙니까?
네. 아, 네네. 그래, 지금 이제 시작하려는데, 예, 딱 오셔가지고, 저 이거 먼저 쓰고 시작하거든요. <laughs> 네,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네.
어, 선물 받으셨나 봐요.
예, 뭐, 이쁘죠. 예, 그 가짜인데 이뻐. <laughs> 쓰려고 하면 자꾸 떨려서 안 써지네. <laughs> 예.
일단 아무것도 안 써 있다는 거.
예. 아, 그리고 이제 일요일에 어, 도메인닷컴이나 리얼에스테이트닷컴에서 리포트를 보내줘요.
네.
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view the report를 하실 수 있으시거든요. 그럼 여기 와가지고 어, 나온 거 보시면은 현재 얼마나 바이어들이 봤는지, 어, inquiry가 몇 개가 들어왔는지, 또 포토나 이런 것들, 맵 이런 거 얼마나 보셨는지, 그리고 우리 집을 몇 명이 세이브했는지 이런 게 또 나오거든요.
음.
예, 이런 것들 제가 다시 다운로드를 해가지고 저희 오너들한테 보내드리면서 이제 코멘트를 같이 달아드리죠.
어. 어. 음. 굉장히 많이 보시네요.
예. 예, 생각보다 많이 보죠. 예.
어. 진짜 역시 세일즈의 여왕 다우시네요.
예, 그리고 <laughs> 아닙니다. 필요한 paperwork들이 있어요. inspection에 가시면은 그때 그런 것들을 이제 저희 팀원이랑 같이 상의를 해서 만들고요. 그리고 inspection time이나 데이트를 저희가 이제 협의를 해서 진행을 하죠. 그리고 토요일은 좀 많이 여러 개가 몰려있기 때문에 이제 동선을 화-, 활용을 해서 저희가 정확하게 시간에 맞춰서 예, 그 시간을 안배하지 않으면은 또 교통이 <laughs> 좀 많이 막힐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좀 저희가 잘 안배를 하는 편입니다. 예.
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 거죠?
네, 토요일 날 inspection 앞두고 좀 주변에 우리 매물 좀 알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디자인했고 또 지금 직접 출력해서 자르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.
직접 다 하시는 거예요?
아, 그럼요. 이거 직접 해야죠. 어, 뭐 이제 업체에 맡겨가지고 이제 출력하는 것도 있는데 그게 한 천 장에 한 백팔십 불 정도 되거든요.
음.
근데 이제 모든 셀러분들이 그걸 선택하진 않으세요. 그리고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그것까지 좀 어, 부담 드리고 싶지 않아가지고 제가 사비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한 몇백 장 하는 정도는 직접 출력을 해가지고 어, 만들어서 직접 하고 있어요. 그 디자인하는 것도 제가 직접 해가지고 좀 깔끔하게 좀 조, 좋은 이미지를 드리고 싶어가지고 네, 하고 있습니다.
네.
네.
광고 속에는 되게 화려한 모습으로 나오시면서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직접적으로 이렇게 또 자르시고 돌리신다고 하니까 또 약간 굉장히 친근감이 있습니다.
네. 아, 네. 저희가 항상 그렇게 멋있는 일들만 하는 건 아니에요. 어, 이런 것들이 잘, 다, 잘 뒷받침해줘야 매물도 잘 팔 수 있고 또 매물을 잘 팔아야 또 셀러분들도 또 원하시는 결과를 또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어, 이런 일들은 진짜 아무것도 아닙니다. 이런 것들을 할 수, 해서 잘 팔릴 수만 있다면은 저는 해야죠. 네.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은 그 flyer 만든 거 다시 좀 돌려야 될 것 같고, 근데 그 올림픽 좀 슬로우하니까 그, 그 flyer를 다른 데로 돌려야 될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뭐 로즈라든가 아니면은 뭐 웸포라든가 좀 진입이 가능한 데 좀 돌려가지고 좀 exposure 시켜야 될 것 같고.
네.
어.
팀장님 지금 열두 시 십오 분입니다.
네.
밥 사주세요.
<laughs> 근데 네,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. 저 제가 늘 먹는 걸로 안내해 드릴게요. 네. 네.
아니 이게 시간이 후딱 갔어요.
네.
네.
그렇죠. 아침에 전화 돌리고 나고 또 이것저것 만들고 follow up하고 하다 보면은 아침 시간이 빨리 가요. 근데 제가 밥을 사실은 거를 때도 많아요. 왜냐면 inspection이 그 시간 안에 걸려 있거나 그러면은 또 우리가 traveling 시간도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저의 시간이 중요하기도 하지만 바이어가 되는 시간이 저한테는 더 중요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최대한 그분들의 시간에 맞춰드리거든요. 어, 그래서 어, 런치 시간을 꼭 지키거나 그러지는 않고, 오늘은 근데 아침에 기류가 빨려서 그런지 배가 많이 고프네요. <laughs>
아니 뭐 예전에 요리사 하셨을 때 어, 직원 음식 거르는 거 되게 일상이셨을 텐데 지금 또 그러시네요?
어, 맞아. 아, 그러네요. 아, 진짜 되게, 되게 정말 아프다. <laughs> 또 제가 또 아픈 적도 있었고, 또 여러 가지 뭐 비자 문제도 너무 힘들었었고, 또 시, 실제적으로 제가 셰프로 일하면서도 진짜 십 킬로그램 빠질 정도로 너무 힘들었거든요. 근데 그러면서 느낀 건 어쨌든 시간 다 갔고, 또 내가 지금 선택한 이런 직업을 하고 있는데 행복해지고 싶고 잘 살고 싶어요. 그래서 저는 항상 매일매일 제 스스로에게 이야기하는 게, 그래, 오늘 나답게 살자. 어, 오늘을 살자. 남들 신경 쓰지 말고 내가 생각했을 때 이것이 옳다고 느껴지거나 해야 하는 일들이 있다면 그냥 하자. 그냥 묵직하게 하자 라고 매일 저한테 이야기를 해주죠. 아, 너무 창피하다. <laughs>
자, 네. 팀장님, 그럼 모든 사람에게는 시작과 처음이라는 게 있었지 않겠습니까?
음흠.
지금이야 너무 잘 나가시는.
<laughs>
네. 처음 어떠셨어요? 부동산 일을 처음 배우실 때?
저는요, 다시는 하고 싶지 않은 처음이에요. <laughs> 왜냐면 제가 처음에 hiring 됐을 때 저는 외국 회사에서 hiring을 하셨고 저희 이제 제 캐티 할머니가 저를 선택하셨는데 나는 그분이 그렇게 무서운 분인지 몰랐어요. 너무 힘들었어요. 저는 영어도 안 되죠. 집을 팔아봤던 경험도 없죠. 동네는 더 몰라. 그런데 제가 sales phone을 처음 받았는데 전화가 전화가 끊으면 또 오고 끊으면 또 오고 끊으면 또 오고. 근데 제가 전화 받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매물에 대한 질문들을 많이 하시잖아요. 얼마야, 사이즈는 어떻게 돼, 뭐는 어때, 어때 계속 물어보는데 제가 그거를 알아듣지를 못했어요. 왜냐면 동네를 모르고 이 property를 모르기 때문에. 그래서 진짜 그 전화 속에 들어오는 그 목소리가 정말 귀를 찌르고 귀를 정말 뽑을 것 같은 그런 굉장한 그 두려움에 시달렸었거든요. 그런데 그거를 이겨내기 위해서 제가 했었던 일이 뭐였냐면은 모든 걸 다 녹음하고 모든 걸 다 적고 그렇게 하나둘씩 진짜 밤이며 낮이며 제가 그거를 이메일이며 이런 걸 다 리뷰를 하면서 그리고 저 나름대로 계속 다 정리를 했거든요. 도대체 뭐 하는 거냐 이런 컴플레인을 받은 거예요. 근데 우리 에이전시에 principal인 론다가 있었는데 그 할머니가 저한테 오던, 오시면서 괜찮다고, 다 처음엔 그렇다고, 잘할 수 있다고 저한테 오히려 저를 <laughs> 더 응원해 주시는 거예요. 그때 저는 결심했죠. 아, 내가 이런 걸로 다시는 전화를 받지 마, 아, 받으면 안 되겠구나. 어, 내가 이런 일들로 인해 가지고 다시 이야기가 나오게끔 하면 안 되겠구나 해가지고 매일매일 적고 매일매일 쓰고 매일매일 전화 받는 거에 대해서 계속 롤 플레이 하면서 했었죠. 너무너무 두려웠었어요. 저는 이 전화가 울리는 것만으로도 이 심장이 너무 막 크게 뛰어가지고 와, 진짜 너무 회사 가기 싫고 아침마다 너무 눈 뜨는 게 두려울 정도로 힘들었었어요. 하지만 멈출 수는 없었어. 네. 잘 있었죠?
네.
어.
오늘 점심 어떤 거 드실 거예요?
<laughs> 아, 저 오늘 저의 favorite 김밥. 아, 저는 김밥 자주 먹습니다. 시간 없어가지고 <laughs> 빨리 먹고 빨리 가야 돼. <laughs> 네, 저 김밥 그거 두 개 주세요.
두 줄이요?
예.
드셔 가시는 건가요?
예.
네, 이십 분 결제 도와드릴게요.
네네. 예.
되게 간단하게 식사를 하시는 것 같아요.
앉아 계시고 가셔야 돼요.
어, 시간도 없고 또 약간 좀 헤비하면은 또 일 집중력도 떨어지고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제 뭐 좀 간 세지 않은 걸로 많이 먹고요. 그리고 뭐, 뭐, 뭐 양파가 들어가거나 뭐 이런 것들은 아예 안 먹고 그리고 너무 센 거 말고 그냥 그래서 김밥 위주로 먹고.
네.
Milk for me?
혹시 하루에 커피 몇 잔 드십니까?
아, 저 한 그냥 닥치는 대로 먹고 있어요. 왜냐면 미팅이 많으면 커피 먹을 일도 많아가지고. 근데 저는
오늘의 점심은 어떤 김밥이십니까?
아, 저는 늘 먹는 거예요. 야채 김밥이라고. <laughs> 일반 김밥. <laughs> 저 뭐 이런 거 들어가는 거 안 좋아해가지고.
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 빨리 먹고 가야 돼, 우리. 응? 할 일 천지야. 응? 지금, 지금 피디님이 나 시간 다 뺏었어. <laughs> 책임져. <laughs> 여보세요? 아, 아니, 변호사님 그거 지금 address 바뀌어서 지금 contract이 나갔거든요? 그거 빨리 바꿔주셔야 돼요. 지금 일단 리뷰도 원하시는데 지금 사백일인데 사백십으로 나갔단 말이에요. 그거 다시 한번 좀 빨리 좀 부탁드립니다. 네, 지금 inspection 하러 오시기로 하셔가지고 제가 지금 좀 빨리 가야 되거든요. 네, 빨리빨리. 네, 빨리 바꿔주시고 다시 보내주세요. 제가 이메일로 다시 보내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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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선생님, 나 미안한데 나 지금 inspection 빨리 가야 돼요. 왜냐면 지금 약간 그 contract 이름, 어, address 좀 바뀌고 그래가지고.
밥은, 그럼 밥은.
아, 음, 이거 그냥 대충 가다가 먹지 뭐. 예, 지금 이거 해가지고.
아니, 저 지금 저 한 입도 안 먹었는데.
아니, 아니, 한 먹어, 먹어. 이, 이거 그냥 제가 해서 해드릴게요. 예, 그냥 가보자, 가자, 가자, 가자.
한, 한 입만 먹고 가면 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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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요.
팀장님, 직접 이렇게 발로 뛰는 모습 참 아름다우십니다.
네. <laughs> 네, 이렇게 돈 법니다. <laughs> 왜, 왜 안 떨어지네요, 진짜.
아, 잘 모르셨을 거예요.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지 잘 모르셨을 거예요.
어, 정말 몰랐을까?
정말 모르죠.
어.
이렇게 진짜 직접 발로 뛰는 모습.
어, 진짜, 저,
<laughs> 보통 토요일 날 정장 입고 inspection에 그 호스트 하시고 그러잖아요.
아, 그러니까요. 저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도와주세요. <laughs>
야, 근데 이렇게 전단지 근데 막 넣어도 돼요?
네, 그냥 넣으면 되고요. 만약에 왜 했느냐 그러면 도망가면 돼요. <laughs> 예, 아니, 정보 전달입니다.
자, 오늘
<laughs>
오늘 이제 거의 이제 마지막 인터뷰가 될 것 같은데 혹시 팀장님 뭐 최종 꿈이 있으신가요?
네. 최종 꿈이요? 많이들 물어보세요. 근데 저는 사실은 큰 꿈은 없습니다. 저는 제가 이제 이민 와서 너무 고생하면서 살았거든요. 뭐, 막 영주권도 막 세 번이나 잘 안 되고. 그러면서 남편이랑 저랑 이제 고생을 많이 했는데 무엇보다 저희 남편이 많이 고생했어요. 그래서 저희도 아마 일 년 반도 떨어져서 살았고. 그래서 쟤는, 저는 제가, 어, 생각하는 저의 마지막 끝그림은 우리 남편이랑 행복하게 잘 살면서 남들 도와주면서 사는 게, 예, 그게 제 끝, 끝그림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서 또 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제가 좀 도와드리고 또 제가 교육도 시켜드리고 뭐 이런 일들 하면서 그렇게 사는 것이 제, 제 최종 목표입니다. 예.
제가 생각했던 거랑 전혀 다른데요?
뭐 어떻게 생각했는데요? <laughs>
장 내년에 페라리 사겠습니다.
아, 진짜?
네.
어, 저 페라리 좋아해요.
<laughs> 어, 최고의 에이전시가 되겠습니다.
<laughs>
어, 그 부동산, 호주 부동산, 시드니 부동산 다 씹어 먹겠습니다. 저는 이건 줄 알았어요.
아, 진짜? 아, 저 그런, 아, 저 그런 거 없습니다.
굉장히 소박하시죠.
그리고 그런 거는 제가 되겠다, 되고 싶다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 과정을 즐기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하지만 저는 제 일을 너무 좋아하고 또 잘하고 싶기 때문에 어, 더 열심히 이제 일하려고 또 열심히 배우려고 노력하는 거잖아요. 근데 그런 과정들이 제가 잘 차곡하게 단단하게 쌓였을 때 그런 결과들은 자연스럽게 오는 거라고 생각되지, 내가 진짜 호주 부동산을 씹어 먹겠다라고 한다고 해서 씹어지는 호주 부동산도 <laughs> 아니기 때문에 예, 저는 그렇게 하루하루 이렇게 촘촘하게 제 할 일을 묵묵히 하면서, 하지만 모든 사람이 하는 방식을 제가 다 존중을 하고 또 저만의 방식도 또 만들어서 하고 싶은 게 또 저희 또 전략이 아닐까 싶네요. 음.
근데 이렇게 뭐 소박하시지만 결국에는 잘 되실 것 같아서, 네, 진짜로 너무 멋지세요.
어, 그래요. 어, 고마워.
제가 오늘 뭐 반나절을 지금 쫓아다니고 있지만, 네, 굉장히 멋있습니다.
아니요, 고마워. 네.
다양한 매력을 갖고 계신 분 같아요.
<laughs> 어, 여기 no junk mail 절대 넣으시면 안 됩니다. 예.
No junk mail 빼고, 네, 이건 또 이제 확실하게 지키시는.
<laughs> 예, 저 이런 룰 지킵니다. 안 그러면 찾아와요. <laughs>
저희가 부동산을 이제, 이제 광고를 할 때 저희는 매물보다는 이제 사람 위주로, 또 나중에 저희가 이제 저희를 통해서 구매하신 분들의 또 인터뷰를 통해서 또 삶을 저희가 좀 많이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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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실장님, 아, 팀장님, 팀장님 삶도 좀 많이 공유 부탁드리고, 그다음에 진짜 멋있는 분 같아서 또, 네, 그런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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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 그 멋있는 분이라고 계속 말씀해 주셔서 더 멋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생각도 들지만, 그 멋있는 사람이라는 거에 대한 그 정의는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내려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삶을 통해서 제가, 어, 멋진 에이전트로 보이기 위해서는 제가 하는 일들이 좋은 결과 그리고 또 믿음직스러운 결과를 가지고 와야 그런 얘기도 제가 듣게 될 수 있으니 여러분들께서 경험하시고 또 꼭 그렇게 소문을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하지만 계속된다. <laughs> 전단지는. <laughs> 따르른. 이거 다 넣어야 집에 가요. 이 다음 이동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걸 예, 잘 넣어야 됩니다.
팀장님, 보통 몇 시에 출근하셔서 몇 시까지 일을 하세요?
네. 저는 아, 한 열 시 정도 출근을 하고요. 어, 퇴근은 없습니다.
주말에도 일한다는 소문이 있던데요.
아, 어제도 지금 buyer inquiry 와가지고 통화하려고 보니까 한 여덟 시 반 정도 됐더라고요.
네.
근데 또 바로바로 response 하고 싶은 마음에 바로 문자를 드렸더니 또 회신 <laughs> 주셔가지고.
아니, 제가 촬영권 때문에 그 카톡을 보냈는데 밤 열두 시에 답장을 주시더라고요.
어.
<laughs> 아니, 너무 이 일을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뭐 그런 건 좀 닭살스럽고요. <laughs> 사랑하기보다는 좀 잘하고 싶어요. 잘 해내고 싶고, 또 제가 이제 한국에서 와서 여기서 고생 많이 했잖아요.
음, 네.
그러다 보니까 제가 주어진 일들을 좀 잘 감당해내고 싶고, 또, 어, 또 믿고 맡겨진 고객들이 좀 계시니까 그분들한테도 실망시켜드리고 싶지 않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자꾸 더 깨어있는 것 같아요. 예.
오늘 촬영 어떠셨어요?
오늘 좀 당황스러웠죠. 왜냐면은 근데 이제 어떤 다른 누군가가 나를 따라다니면서 저를 주시하고 <laughs> 관찰하고 레코딩한다는 것이 사, 사실 좀 부담스러웠는데 또 이렇게 해- 같이 하니까 혼자 다닐 때보다 훨씬 마음도 편하고 또 즐거웠고 또 수다도 떨 수 있어서 좋았고 또 제가 하는 일들이 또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일들도 많거든요.
음, 네.
전화나 이런 것들 할 때 또 옆에서 그런 걸 들어주시고 어, 이런 것도 얘기를 하시냐고 얘기를 하시니까 저야 좀 재미있었어요.
아마 많은 분들이 이제 에이전시, 부동산 에이전시에서 일하시는 분들에 대한 약간 선입견 이런 게 있을 건데, 아마 오늘 이렇게 이제 하루 일과를 보여줌으로써 조금은, 조금은 더 친근감 있게 다가갈 수 있는 하루가 아니었나 라고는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. 음. 음.
그래서 저희가, 어, 이 편, 삼 편 계속 뭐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한번 일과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. 잘 준비 부탁드립니다.
네. 네, 준비할 건 없고 <laughs> 저희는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고 싶고 그게 사실은 삶이고 또 현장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가져갈 수 있는 인사이트가 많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기대됩니다.
오늘 잠깐 따라다녔는데 정말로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, 또 다양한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정말로 많이 만나시잖아요. 네.
네.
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이제 직접적으로 이해를 하시고 또 공감을 해주셔서 또 이렇게 하는 모습이 진짜 너무 프로페셔널했습니다.
네. 네. <laughs> 네, 부담스러워요. <laughs> 재밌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잘 봐주셔서.
네.
음.
앞으로 또, 또 팀장님 또 이제 앞으로 또 주택을 구매하실 또 저 미래 고객님들께 마지막 한마디 하시면서 인사 부탁드립니다.
그 집을 산다는 거는 굉장히 큰 결정이세요. 그런데 그 결정할 때 혼자서 결정하기 사실 어렵거든요.
어, 제가 그 옆에서 그런 부분들을 많이 도와드리고 싶고, 또 저라고 해서 제가 파는 물건만 이렇게 어필하지 않습니다. 또 이제 사시는 분의 어떤 버짓이라든가 원하는 스타일에 따라서 다른 것들이 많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혹시 그 부분에 있어서라도 질문이 있으면 제가 언제든지 안내해 드릴 수 있고, 또 무엇보다도 어, 믿을 수 있는 언니, <laughs> 누나 같은 어, 제가 옆에 있으니까 함께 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이상.